야, 오래비, 저거 핸드폰 좀 꺼버리라, 요 안에 있다, 요 안에.
뭐 있노?
뭐 가급적이면 하도록 할게요. 예. 아이고, 뭐 그렇게 하시는 말씀이 많아가지고.
그, 염쌤은, 요 방송은 이제, 사람이 조금, 이게 아니다 싶은 좀 이런 말을 해도 좀 들어주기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바꾸다, 아, 더.
어? 아까 더 하라고?
아, 이거 꺼봐. 오라, 오라.
응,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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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오라. 나갈 정도, 나갈 정도.
응, 됐다.
쟤 나가네.
응, 응. 맨날 전화는 하라고 막 열심히 <laughs> 전화하라고 말을 해. <laughs> 막상 전화를 있잖아 하고 나면 왜 사람이 뭐 말을 있잖아 생각해둔 말을 뭐 아닌 말로 시간을 좀 한 좀 넉넉하게 한 5분 정도를 이래 주든가. 그러면 정해놨으면 그 안에 있잖아 이렇게 말을 하게 하든가. 어? 아휴, 듣기 싫으니까 그냥 나가라 하는 그런 거보다 이제 더 하니까 사람이 억수로 있잖아. 전화를 끊고 나오면은 마음이 안 좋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맞잖아. 응? 억지로 그리 전화를 끊어버리게 하고 이러면 내가 뭐 들어가서 슈퍼챗 쏘아주고 말이야. 시간 없는 시간 쪼개서 말이야. 가서 참여해주고 말이야. 저 전화 저거를 하면은 결국은 참여하는 거 아이가. 그럼 공정하게 아예 그냥 시간을 한 5분 정도를 해놓던가. 그렇게 그냥 막 전화 뭐 다음에 하라고 그러면 딱딱하고 끊고. 아유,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 진짜.
그건 니네 그런 거 아닌가?
어?
딴 사람도 아니고 니네 그래서 되는가?
<laughs> 아니 다른 사람한테도 마찬가지야. 결국은 저 방에 들어온다는 거는 저 방을 사람들이 시청하고 있다는 그런 거거든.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뭐 할지언지 뭐 아주 있잖아 뭐 윤통을 뭐 욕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지 않고 가만히 들어보면 쓴소리이다 싶은 그런 내용들은 듣기도 하고, 이런, 안 맞다 싶으면 무조건 그냥 전화 뭐 끊으라고 난리야. <laughs> 거야. 뭐 다 참여하는 걸 꼭 나한테, <laughs> 예, 오래 네가 방금 농담한 거지, 그죠? 니한테 <laughs> 그러고, 그거는. 근데 모든 사람한테 다, 딱 진짜, 적용을 하려고 하면 최소한 3분 갖고는 되나, 그지? 한 5분 정도 해가지고, 아, 들어가면 이제 마음이 조급해서 알던 것도 오히려 더 이제 <laughs> 빨리 말도 못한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 아, 저는, 전화 끊고 나오면은 기분이 안 좋아. <laughs> 씨, 꼭, 똥 싸고 똥구멍 안 닦고 씨. <laughs> 찝찝하게, 뭐, 말도 그렇다, 이가. 아우씨, 할 말이 있어서 들어갔는데, 저리 끊으라 하고 이러면 말도 제대로 못하고 이래 나오면, 왠지 모르게 왜 사람이 찝찝하게 있잖아. 그런 거 있잖아. 그리고 서초동 방이야 말도 아니나, 그래서 내한테, 빨대 대고 쪽쪽 빨아먹는 것들이 이제 그 안에 진짜 그정말 많이 있었다. 지금은 이제 한 달이 되어서 이제 많이 넘어갔지만 아직도 내가 볼 때는 있어. 내가 그러면서도 내가 알고 거기 들어가서 내가 이제 하고 하는데, 발언을 하고 하는데, 뭐, 문 안 닫혔다.
아니다.
봐라. 뒤에 뒷문이가. 원래 니가 빨리 닫아봐. 아이, 뒷문이네.
응?
내가 저 닫았나? 오래된 조금 문 안 열었잖아.
가다.
어쩔 수 없지 뭐. 가다가 뭐 히뜩 열리고 그러진 않지?
그래. 니가 들라는.
어? 그래, 그래.
니가 들라는 거야.
응. 그리고 출발하기 전에 또 확인도 해야 하는데, 그치? 미정이 되게 뭐라 했더라. 안 그래요?
뭐, 이거
아, 눈부셔. 8시 조금 일찍 나오면 그지 좀 괜찮은데 좀 늦어버리면, 아, 그래도 오늘은 아주 늦지는 않았어. 맞지?
뭐.
최소한 한 50분 정도 되면 사실은 나와야 돼. 그냥 아침에 서초동 거기 들어갔다 나오려면 진짜 이제 사람이 막, 심적으로 굉장히 뭐라 해야 되노, 바빠. 진짜 거짓말 아니고. 그러면서도 참여를 하고 하는데 말이야. 사람 말이야, 말을 딱 그렇게 내 그냥 끊고 말이야. 다음에 하라 하고. 민주당이 의석을 지금 그만큼 있잖아. 차지하고 뭐 예산 같은 거 가지고 뭐 이렇게 할 줄 몰랐나. 다 정해져 있는 수순인 거지. 총선 때부터서 잘 했어야지. 왜 여기 내 생각은 이제 막 다 짜고 치는 그냥 고소밖에 안 보이는 그냥.
누가 밑에 열서
이 나라 그냥 그들 얘기했어. 아니나 막 한결같이 전부 다 짜고 치는 고스톱 말이야. 제명이 아직까지 못 들어가고 있는가 봐라. 어느 누구 이제 어느 누구 하나를 집어넣노. 전부 다 그냥 다 막 좌파가 돼 그냥. 다 그냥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이제. 오빠 삼촌하고 이런 사람들 방에 들어갈 시간이 없어서 한 번도 안 들어가 봤더니 <clears throat> 거기가 다 지금 저기가 돼 있다네. 거기가 다 지금 좌파가 다 돼 있다네. 그걸 있잖아. 그 사람들만도 나무랄 수가 없다. 왜? 겪어보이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다 똑같다고 있잖아. 어? 아는 거야, 피부로. 응? 그렇게 열심히 응원하고 있으면 그 사람들을 먹고 살 수 있게끔 좀 돌아봤어야 하는 것이.
달면 삼키고 서면 됩니다. 그러나.
고생은 밑바닥에서 진짜 하는 사람 따로 있고, 이제 보면은, 배 채운 사람은 따로 있고, 이러면 이 나라가 이래서 되겠어, 진짜. 응? 목숨 내놓고 이제, 운동을 하던 내가 요즘은 이제 어쩐지 갑자기 내 목숨이 있잖아. 아깝다는 생각이에요. 내가 그런 생각을 할 때는 다른 사람은 어떻겠어? 한번 생각을 해봐라.
정말 이 목숨이 아깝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뭐를 해줘야 하는 거지. 내 사건을 숨겨주고 내 사건 속에 주범들이랑 이제 주범들이 저 위에 다 있는가, 아니면 내 속에서 장을 지진다. 거짓말 아니라. 이번에 또다시 사건 결과가 그렇게 나왔을 때는 내 진짜 내 속에 있는 말, 감추고 있었던 이 말을 내가 현수막에 적어서 나갈게. 전광훈 목사님 같은 경우도 그것도 있잖아. 어떻게 아닌 말로 돈 벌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 정말로 그 무리들이 아니나 저 민주당 쪽이랑 손잡고 있지. 그쪽으로 가버리면 정말 나라 망한다. 이게 뭐 떠도는 소문인지 아니면 실제인지는 모르겠지만 대통령실에서 그런 말이 나왔다 하더라고. 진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얼마든지 아니나 종교계의 사람들 이제 다 전부 다 초청을 이제 하면서 전광훈 목사님도 이제 얼마든지 대통령실로 이제 혼자 개인으로 만나는 거는 진짜 말이 많으니까 안 그렇겠나라고 하지만 다 같이 있잖아. 이렇게 사람들을 있잖아. 그거 하면서는 충분히 그렇게 있잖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한 것들이 자꾸 있잖아. 사람이 에이 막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다 똑같은 거 이럴 바에 차라리 그냥 내 배 부르는 대로 갈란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돼서 그 사람들이 다른 길로 가는 거야. 지금 벌써 3년이 넘었잖아. 그럼 어떠한 것이든 있잖아. 정말 응원한 사람들을 좀 돌아봐줘야 하는 게 맞지.
내가 그 출근하기 전에 7시 한 20분 돼서 내가 서초동 들어가서 내가 꼭 그 방송을 하는데, 희한하게 그 시간 돼서 그리 전화를 하더만 내 전화 안 해. 아무도 그 시간 돼 전화 안 하네 또. 참, 무슨 일이야? 아야께는 막 전화 끊고 나서 아이씨 기분도 안 좋지. 아유 내가 진짜 아침마다 바빠서 뭐 경남말 맞다면 쇠가 빠지면서 도대체 내가 뭐 한다고 씨 이러고 있노. 그런 생각이 들면서 억수로 기분이 진짜 안 좋았어. 이 기분이 좀 없어져야 뭐 들어가도 뭐 참여하게 될지 안 할지 뭐, 아, 당분간 좀 안 들어갈 거야 진짜. 날 추워서 빨리 일어날 수도 없는데 막. 나 같으면 이렇게 하겠어. 맨날 나처럼 이렇게 고정으로 들어오는 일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지? 응? 아니말로 또 그냥 들어와서 이제 발언도 그장 발언을 잘한다든가 아니면 후원을 해준다든가 이러한 사람들한테는 매일같이 들어오고 그장 그것도 뭐 들어와서 막 되지도 않은 그런 말 하는 사람들 말고, 그런 사람들은 시간을 조금 더 주고, 맨 처음 있잖아, 들어와서 그냥 발언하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3분으로 하고, 맞잖아? 그렇게 차등을 둬야 돼, 차등을. 그래 나라가 또 많이 어지럽고 정말 맞는 말을 이렇게 있잖아 하면서 참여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갈수록 시간을 조금 더 해주고, 맞잖아?
이 모든 게 지금 총선을 잘못함으로써 이 모든 게 지금 다 이 난리를 지금 치고 있는 것 같냐. 나는 요즘 들어 이런 생각이 들어. 다른 사람 보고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이란 말은 요즘 내가 그래. 나는 누구를 위하여 요즘 종을 <laughs> 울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 진짜. 이 당에도 있잖아. 해킹이 들어와도 너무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 아이가. 그래. 진짜 윤통이 대통령 되면은 해결될 줄 알았지. 오히려 더 세상이 이만큼 더 심해질 줄 어떻게 알았겠어. 지금 우리나라에 장악을 하고 있는 이자들은 어떠한 진영이 없어. 어떠한 진영 논리보다는 그냥 자기들한테 이익이 되고, 자기들 죄를 있잖아 덮고 갈 수 있으면 어떤 진영이든 달라붙어서 있지. 쪽쪽 빨다가 또 상대가 바뀌잖아. 그럼 자기들이 쪽쪽 빨던, 빨면서 알았던 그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던져주고 하면서 이제 또 그 사람을 또 집어넣게끔 그런 이제 여론에 또 가담을 하면서 지금 야들이 대통령 머리 꼭대기 위에 이제 손을 잡고 있는 게 지금 문제야.
내가 하는 말 맞지? 에이, 준아. 대답을 하거라, 오바. 어? 틀렸나? 또 대답이 없네. 어휴, 드디어 따뜻한 옷이 나왔네. 이런 사람들을 정리 안 하면, 연동은 진짜 대통령 내려오고 나서는 어떠한 죄가 있어서 감옥을 가는 게 이 야들 때문에 진짜 감옥을 간다에 나는 100% 있잖아. 생각한다. 99%가 아닌 100%라 생각한다. 뭐 요만한 거 티끌 찾아내서 막 그걸 여론을 만들어 가지고 있지 막. 그래가지고 있지 집어넣을 거야 뭐.
기도.
나도 이거 솔직히 유튜브를 내가 이제 알기 전까지는 아니 있잖아 그냥 얼핏 뜬 그 유튜브를 보고 야들이 있잖아 그 짜놓은 그거를 나도 믿었으니까. 지금은 내가 안 믿지만 맨 처음 그 유튜브를 접했을 때는 이게 가짜가 있다는 거 모르고 여기서 하는 걸 전부 다 있잖아. 다 믿었다니까. 한참을 본 후에 있잖아. 눈을 떴다니까. 아 진짜 조회수 올리려고 어그로 끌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고용보험 그거는 내가 다른 걸 있잖아, 수사해달라고 맡기면서 안 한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사실 제일 첫 번째 이제 맡기지 못한 이유가 뭔지 아나? 정말 이거를 경찰이 이제 감당해 제대로 수사할 수 있나 없나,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다 나. 응? 검수완박이 되어 있는 이 상황에서 총선을 제대로 치러서 검수원복을 있잖아 시켜 줄 건가 하는 그런 꿈을 꾸다가 그런 꿈이 멀어진 지는 막 아득하다. 내가 봤을 때는 지금. 그나저나 우리 대구 홍시장은 왜 그 잘 나가다 한 번씩 그 삼천포로 빠질까? 응? 그 사람들 왜 그 고장난 시계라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아니 잘 나가다가 가만히 있으면 진짜 몇 등 같긴데, 아니 제명이 있잖아. 죄 준 거에 대해서 그걸 무죄인 사람을 죄를 줬다고 그랬나? 아우, 나 그 말 듣고 막 얼마나 실망을 했지. 그게 말이 돼? 응? 지금 제명이 온통 이제 민생은 진짜 관심 없고, 응? 제명이 방탄하느라고, 응? 그래서 나라 꼬라지가 더 이랬는데 그게 말이 되냐고. 응? 아유, 홍 시장 왜 그래, 홍 시장. 응? 그나마 믿을 수 있는 사람은 그냥 홍할배가 그나마 이제 대통령이 되면 좀 이 나라가 나을 낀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이 국민들 이제 좀 가슴 무너지는 소리 좀 하지 마라 진짜. 홍할배. 응?
500원 줄까?
응?
500원 줄까?
뭐?
<laughs> 농담했다, 농담. 응. <coughs> 회사 다 왔습니다. 내일 봬요.